단태야, 여덟 시야. 학교 갈 준비해야지. 너 그러다 늦는다.
어, 일어났어.
얼른 일어나서 씻고 준비해. 엄마 요 앞에 잠깐 세탁소 좀 다녀올게.
네.
너 진짜 일어나서 씻고 있어? 그러다가 늦는다.
네, 일어났어요.
단태야, 준비 잘. 뭐야, 왜 이렇게 조용해? 주단태, 너 아직도 자?
응? 어? 어, 지금 몇 시야?
아, 내가 못 살아, 진짜. 얼른 씻고 준비해. 늦었어.
아, 엄마는 뭐 하는데 나 이제 깨워서 진짜. 어떡해.
야, 너 내가 몇 번을 깨웠는지. 아, 얼른 학교 가야지.
아이씨.
야, 주단태, 엄마 차에 시동 걸어놓을 테니까 얼른 내려와.
엄마, 나 어제 그린 그린 스케치북 어디 뒀어?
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어, 어딨냐고. 아, 오늘 그거 내야 된단 말이야.
야, 주단태, 오늘 내야 되는 거면 그것 좀 미리미리 준비 좀 해놓지. 이제 와서 찾으면 어떡하니?
어, 여기도 없어. 아, 없어. 아, 어딨어. 아, 진짜 짜증나.
아씨? 야, 네가 오늘 늦어놓고 뭐라 그랬어 지금? 너 이럴 거면 학교 가지 마. 아, 가지 마.
아, 엄마가 나 늦게 깨워서 그런 거 아니야. 어제 책상에다 분명히 뒀단 말이야.
아, 진짜 나와봐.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못 산다. 아, 나와봐. 여기 있잖아. 이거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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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, 그거, 그거.
아, 빨리 나와. 학교 안 갈 거야.
아, 그러니까 늦게 깨워가지고 진짜.
야, 주단태, 너 뭐라 했어? 엄마가 말했지. 일찍 일어나라고.
아, 몰라. 빨리 가, 그냥.
이럴 거면 가지마, 가지마. 학교 가지마. 네가 다 알아서 해.
왜?